1, 2는
출발했습니다.
결국에 이 양팀이 결승전까지 올라오면서 분명히 압도적으로 올라온 팀도 있고 힘겹게 에이스 결정전 올라온 선수들도 있습니다. 하지만 결승전은 다시 시작이기 때문에 선수들이 집중해야겠죠.
네.
이게 약간 좀 애매한 상황이긴 한 것 같아요. 뭐 긴장감 이런 게 경험이 누가 있다 없다라고 얘기하기에는 사실 전체적인 밸런스가 좀 비슷하기 때문에 그냥 진짜 실력 이거 하나로 우승자가 결정될 것 같습니다.
그렇죠. 네, 이제 기선제압을 펼쳐야 하는 양팀 첫 번째 경기를 잡는 것이 사실 굉장히 중요하거든요.
오!
치열하게.
오! 야, 이 정도까지 치열한 몸싸움이 있을 거라고 생각 못했는데.
야. 그리고 김경록 선수 오늘 좋거든요.
그렇죠.
그렇죠.
살짝 툭툭 쳐주면서 그렇죠.
아! 김경록의 블로킹!
김경록이 보내버렸어요.
야, 락스피릿! 여기서 2대0 이 정도면은 약간 힘 많이 빠지죠, 스칼렛 팀 입장에서도.
네, 김정민이 쫓아가 보고 있지만 김경록 무서워서 뚫기가 어려울 거예요.
그렇죠. 계속해서 말씀드리지만 김경록 선수와 조현수 선수도 계속 꾸준하게 좋았기 때문에 이 개월드 노준현 선수만 계속해서 꾸준한 폼만 보여줄 수 있다면 이런 식으로 경기력이 나올 수 있는
네,
이게 더군다나 이제 노준현 선수를 보호하는 약간 그런 그림이거든요.
거죠.
맞습니다.
김경록 선수가 보호하고 앞쪽에서 조현수 선수는 달려주고 노준현 선수는 그냥 혼자 플레이하게 되는. 한 번 더. 근데 스탑은 안 당했어요.
스탑 라인, 그렇죠.
자, 잘 뚫어냈고요.
자, 이거 인으로 한 바퀴까지.
아, 자, 원끌기 라인 실수를 하네요.
근데 노준현이 자, 여기서 한 번 더. 그럼 직부터 가야 되는데 이거 라인 안
아! 라인이 안
자, 직구!
나올 것 같은데.
나오고! 와!
여기서 이게 나옵니다.
그리고 결국에 지존 선수들이 또 한 명 말씀드리자면 김지민 선수가 전체적으로 조율을 해야 된다라고 말씀을 해주셨는데 일단 당장 고바의 질주에서는 그 장면이 많이 나오지 않았어요.
네.
이렇게 되면 전국에 있는 우리 다우 팬 여러분들이 약간 속상할 수 있습니다.
그렇죠.
네.
지존 쪽에서 생각보다 다우를 2명이나 타고 있어요. <laughs> 그건 진짜 없는 일이에요.
그렇죠.
자, 전국에 있는 다우 팬 여러분들 일어나셔야 됩니다.
자, 지존이
다들 일어납시다 이제. 자, 이제 바닷속 들어가고, 그래도 지금 오랜만에 김정민 선수가 1등으로 본인이 좋아하는 주행을 하고 있고, 와, 또 김태준 선수까지.
네. 자, 김경록이 일단 그 뒤를 따르고 있고요.
자, 최대한 근데 김태준 선수도 잘해주고 있어요.
그렇습니다.
근데 오늘 김경록 선수의 폼이 나쁘지 않기 때문에 아직까지 안심하긴 이릅니다.
네.
스칼렛 입장에서.
그렇습니다.
이거는 김정민 선수가 혼자 실수하면서 살짝 순위가 꼬였죠 지금?
자, 그리고 김지민이 계속해서 언급하신 김지민이 이번엔 올라오고 있습니다.
이게 그러니까 스칼렛 입장에서 좀 아쉬운 거지 사실 뭐 8등이 먼 건 아니라서 아직까지 할만하긴 한데 유리했던 걸 굳이 상대에게 살짝 턴을 넘겨준 거거든요.
그렇죠. 그렇죠. 여기서 좀 회복을 해야 되는데 이제 마지막 랩이 랩으로 들어가겠습니다.
자, 그리고 오늘 활약 약간 아쉬울 수 있는 김지민 선수가 1등 고정으로 끝까지 가줄 수만 있다면 지존팀 입장에서는 쉽게 풀어나갈 수 있는 상황이 됐어요.
네. 이번에 김경록이 계속해서 견제를 해주고 있고요.
자, 이 내리막에서 드래프트 받는 거를 어떻게 견제를 해줄 것이냐.
라인
자, 일단은 들어갔고 착지!
어차피 인라인 김경록 선수가 잡아주면서 한번 버텨줬고요.
자, 김경록이 올라왔어요.
자, 그 다음 김지민 선수도 크게 뒤처진 건 아니야.
아! 선수 실수하면서 지존 선수 4명이 다 올라왔어요.
한번 크게 화면이 휘청거렸습니다.
자, 이러면서
이거는 이 다음부터 역정각 잡기가 진짜 쉽지가 않기 때문에
그렇죠.
그렇죠.
자, 라인 막으러 오히려 김지민 살짝 내려와서 공격해줄 것 같은데요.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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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김정민
이거는
김지민!
걸렸어요.
아, 김지민 선수의 블로킹!
지존 팀에게 원하는 게 이런 거죠.
그렇습니다. 김지민 선수의 활약이 미미하다고 얘기가 나오자마자 좋은 활약이 나왔습니다.
결국에 김경록 선수는 꾸준해서 사실 김지민 선수와 노준현 선수가 올라와줬어야 되는 상황에서 결국에 올라오니까 이런 결과가 나오잖아요.
이렇게 원투를 차지하는 지존입니다. 균형을 맞추는 지존.
사실 8강과 4강에서 좋은 모습을 보여줬던 박선종 선수, SSS 닉네임을 쓰고 있는 선종 선수가 지금 존재감을 거의 못 보여주고 있기 때문에 스칼렛 선수들이 조금은 고전하고 있는데 한번 올라와줘야죠, 이제는.
네.
그러니까 약간 실력이 비슷한 상황에서 몸싸움의 장점을 보여주면서 거기서 드러나는 선수들이 있는데 약간 실력 차이가 조금이라도 나서 주행에서 극복이 안 되는 수준이 가끔 일어나면은 이게 아예 안 보이는 경우가 있거든요.
그렇습니다. 네.
그러니까 이런 점들에 대해서 분명히 스칼렛 팀은 조금 더 신경 써야 돼요.
자, 스칼렛 일단 오해찬과 김지민.
그렇죠. 지금 조현수 선수가 화면엔 잘 안 잡혔는데 스탑을 한번 하면서 김경록 선수를 올라올 수 있게 한번 막아준 것으로 보이고요.
네.
김지민 활약하죠. 약간 이제 화면 밝아지고 이제 포레스트 쪽으로 가면은 잘해주는 선수인데, 자, 제티의 라인 블로킹.
오. 자.
조현수.
아! 김지민 선수가 혼자 실수했고요. 오, 이거는
와, 요건 좀 아쉽죠.
그렇죠.
그렇죠.
하지만 조현수가 그 뒤를 잘 백업하고 있었기 때문에 일단 선두는 차지를 했고요.
그러니까 백업이 잘 돼서 사실 1등으로 도망갔어야 되는데
네.
맞아요.
이렇게 되면은 조현수 선수와 김경록 선수한테 조금은 부담감이 생겨요.
이게 그러니까 결과적으로 백업이 잘 됐기 때문에 실수가 생각보다 커 보이지가 않는 거지.
그렇죠.
그렇죠.
약간 기대했었던 이제 다람지민에게 기대하는 우리의 그런 느낌이 어쨌든 조금 이게 굉장히 유리하게 가야 되는 경기가 조금 이상해졌죠.
아,
스칼렛 입장에서도 파이팅할 수 있습니다. 이 정도면.
네.
그래도 김경록 선수가 정말 든든하게 버텨주고 있기 때문에 지존 선수들이 지금 순위를 지킬 수 있는 거고요.
그렇습니다.
아, 이거 8등이 조금 머네요.
아, 김정민
아,
네.
선수가 좀 멀게 위치해 있는데 일단 조현수가 1위를 지키고 있고요.
그리고 하위권 약간 5, 6, 7등 싸움도 치열한 상황이긴 한데
그렇죠.
네.
이거 우선 1등 하고 봐야겠다. 1등 하면은 팀이 이길 것 같다라는 생각.
아, 조현수의 블로킹!
제트.
와, 조현수의 멋진 블로킹이 나왔습니다.
오, 이렇게 되면은 작업 들어가야죠.
그러니까 스탑 스탑. 네, 스탑.
1등이 안 되니까 뒷순위로 만들려고 계속해서 쓰는데 작업을.
근데 2, 3, 5, 7이 안 돼서 2, 3, 4 작업밖에 없거든요.
아, 그렇죠.
그렇죠. 만들어내야 되는데요.
이거는
아, 이거는
아, 김경록이 치고 들어왔습니다.
사실 너무 뻔한 스탑이었기 때문에.
네.
자, 이렇게 되면 Z존이 3트랙을 가져갑니다.
의외로 골목길에서 명장면이 많이 나와서 사실 저는 다른 트랙에서 그런 장면이 나올 줄 알았는데 은근 맛집이네요, 골목길이.
그렇습니다. 자, 양팀 선수들 출발했고요.
4강에서 너무 재밌게 사실 경기가 매번 나와가지고 아, 결승전은 이게 그런 명경기는 진짜 몇 달에 한 번 나올까 말까거든요.
네. <laughs> 맞습니다.
그러니까요. 야,
한 번에 명경기가 다 나오면 진짜 말씀해주신 대로 맛집이 되거든요.
그렇죠. 그리고 오랜만에 선종 선수가 상위권 합류하면서 변수를 좀 만들려고 하고 있고, 이 선수가 계속 꾸준했기 때문에 지금 부진한 거 본인도 지금 짜증 날 거거든요.
네.
그리고 약간 잔잔했었던 김태준 선수도 김지민 선수를 상대로 해서 계속 버텨주면서
그렇습니다.
아!
자, 우선 여기 근데 우선 지존 팀 밀렸어요.
어!
김경록.
못 탔습니다.
지금 크게 밀려서 8등 고정으로 쳐졌고, 지금 김태준 선수가 1등을 잘 마킹을 해주고 있기 때문에 지금
네.
와!
조현수 선수까지
박선종! 저 이거는 진짜
한 번 더!
자! 그리고 박선종 회복.
팀끼리 꼬였어요. 살짝은. 근데 이게 순위가 잘 만들어졌죠. 이렇게 되면
그렇죠.
그렇죠.
스칼렛에서도.
미들 순위를 완벽히 장악한 스칼렛입니다.
사실 조금 불안할 수 있던 미들 순위를 그 박선종 선수의 플레이 한 방으로 엄청나게 안전하게 지금 구성을 하고 있습니다.
근데 진짜 믿을 만한 카드인 제티 조현수 선수가 여기서 버티고 있다.
네.
이게 노준현 선수와 거리 유지 혹은 서로 포지션 체인지 등등 여러 가지 생각을 하면서 타이밍을 잡아내지 못하면요, 오히려 정빈 선수한테 공략 당할 수 있어요.
그렇습니다. 자, 끝까지 계속해서
그렇죠.
와.
견제를 해주고요. 미들 순위 유지하면서
오! 저 지금 정빈 선수가 제티 선수를 밀어냈고 역으로 지금
자, 1등 싸움도 1등 싸움 쪽도 치열하고
자, 제티 조현수 올라왔습니다. 김정빈과의 맞대결.
1등 싸움, 3등 싸움 타이밍!
자, 직접!
한번 들어갔습니다만.
이것 좀,
김정빈!
와, 김정빈 버텨냈습니다.
야, 버텼어요.
진짜 유리해요. 진짜 유리한데 어찌됐든 노준현 선수가 1등을 잡은 변수 여러 가지 생각해야 되기 때문에 스탑!
자, 잘 피했어요.
안 걸렸어. 와! 이거는 아무리 노준현이라고 해도 그 다음에 뭐가 있을까요?
그렇죠.
자, 김정빈 그리고 노준현.
직부 그냥 지나가세요!
직부 들어가긴 하는데, 야, 5회차.
자, 이 맵도 사실 팀플레이가 굉장히 중요한 맵이잖아요.
딱 컨셉들이 정해져 있어요.
그렇죠.
지존 팀이 이기면 고난이도 어려운 트랙들 위주로 가고, 그 다음에 이제 스칼렛이 이기면은 약간 조금 난이도가 쉬운 트랙들, 변수를 만들어내겠다라는 의미입니다.
네.
그렇죠. 아무래도 팀전에서는 상대적 약팀이라고 생각하는 선수들이 운동장 트랙을 고르는데, 이 운동장 트랙이라고 강팀이 운동장 못하는 거 아니거든요.
그렇습니다.
약간 여러분들 샌드박스 팀 생각하시면 될 것 같아요. 샌드박스 팀 같은 경우는 워낙 운동장도 잘하는 팀이기 때문에
그렇죠.
네.
오히려 더 허무하게 지는 경우도 생깁니다.
그렇습니다.
그러니까 운동장 트랙이 강팀한테 중요한 건 이제 여러분도 아시겠지만 조직력, 이 팀플레이가 중요하기 때문에. 근데 그래도 지금 트랙을 고른 만큼 1등으로 잘 치고 나가고 있고요.
자, 여기 약간 좀 많이 붙어가지고 떨어지는
자, 여기서 자!
떨어졌어요.
오예찬!
오예찬이 뒤로 밀렸어요.
그다음 한 번 더 호커스 김태준까지.
자, 정말 혼란의 혼돈의 상황이 계속해서 연출되고 있습니다.
자, 지존팀 입장에서 기분 좋죠. 거의 8등 고정 만들어놨고 김태준 선수도 멀지는
네.
근데
뒤로 빠졌어요.
그러니까 지금 김태준 그러니까 지금
이거 원투를
원투를.
원투도 원투인데 김태준 선수 지금 8등 고정, 7등 고정이 아니어서.
맞아요. 이렇게 되면은 분명히 스칼렛도 올라올 가능성이 생기는데 근데 이거는 분명히 알아야 돼요.
그렇습니다.
원투 뺏기는 순간 그리고 뒤쪽에서 조현수 선수가 순위 유지 잘해주면요.
네.
지존팀이 결국 이기는 거거든요. 자, 2등 원투 유지하러
자, 그래서
자, 박성조.
뚫렸어요.
노준현, 지금 이렇게 되면은
근데 감속! 이거 톡톡이 끊겨서 톡톡이 끊기면서 감속됐거든요.
노준현이 2위로 올라왔어요.
자, 그 다음에
자, 마지막 라인
박성조.
자, 순위는 2, 4, 5, 6인데 그 다음
봐야겠는데요. 드래프트
잘 뚫어내야 돼요.
원투 안 와요.
그다음 2, 4, 5, 6, 2, 4, 5.
1368
1368.
와, 1368.
1368.
와.
와, 캐스터님 목 쉬셨다고 어떡하냐고 막 해주시는데
<laughs> 제가 더 열심히 하겠습니다.
네.
예.
그만큼 경기가 치열하다. 제 목을 바칠 정도의 가치가 있다. 출발하겠습니다.
후배분들을 위해 정말 열심히 해주시는데 와, 좀 배워야 될 것 같아요.
야.
저는 후배분들을 위해 이렇게까지 못하거든요. <laughs>
<laughs>
자, 초반 순위 오 스칼렛?
와, 그니까요. 이게 지존 선수들 입장에서 좀 당황스러울 수 있는 게,
어! 뒤쪽 순위 묶였어요. 그래도 뭐 나쁠 건 없죠.
그렇습니다.
그러니까 스칼렛 입장에서는
그러니까요.
앞에 1, 2, 3를 이미 차지하고 있기 때문에 조현수만 잘 마크를 해준다면
툭 조현수. 아, 근데 조현수 제티는 진짜 어려울 때 그 희망의 빛을 조금씩이라도 만들어냅니다.
직보!
제티.
어느새 조현수가 2위 자리까지 위협하는 순간이 찾아왔습니다.
오.
그러니까 이게 치타 선수가,
와!
오!
살짝 실수. 치타 선수가 굉장히 좋았던 게 논개를 한 게 아니라 살짝 위험만 하면서 지금 포커스 선수를 완전 1등으로 잘 보내놨어요.
어휴. 자, 노준현 선수 이거 지금 진짜 지존도 사실 초반 순위만 보자면 거의 70% 이상 터졌었는데 그걸 만들어냈어요.
그렇습니다.
2, 3, 4로.
자, 이번 세트에서 김대경 해설위원이 노준현 선수를 키 플레이어 지목을 했거든요.
노준현이 살아나는 순간 지존에게 넘어갑니다.
자, 그 부름에 응답을 할지.
분위기 자체.
그렇죠. 1등만 잡아줄 수 있다면, 1등 싸움을 이겨줄 수 있다면 이겨냈죠 지금.
김태준, 아유 약간 비슷한.
자, 배치 피했어요.
자, 로봇 타이밍 잘 벗어났고 이제는 김태준 선수가 판단해야 됩니다.
이거 조현수가 오히려 방해.
자, 압박하고 로봇 타이밍!
아! 원투 멀어집니다. 원투 멀어져요.
걸렸어요! 근데 지금 7, 8 고정으로 찍혀 있어서 지존 선수들이,
이거 원투 거리 유지 무조건 확정. 그냥 1, 2등 들어가야 돼요. 이거는
네.
자, 정빈 선수의 거리 차이를 한번 봐야겠는데요.
3등 거리 3등
자, 이 정도면,
자, 조금, 자,
잡아주면 됩니다.
자, 로봇
벌어져 있는데.
로봇 타이밍 앞쪽.
타이밍을 봐야 될 것 같긴 한데 로봇 타이밍 잘 지나갔고요.
자, 모두 무리 없이 지나갔습니다.
자, 3대 3까지 만드나요?
앞쪽에 와야 됩니다.
자, 이거는 지금 스칼렛끼리 지금 오히려 힘들고 원투 실수 없어요.
그렇습니다.
제티 노준현.
지존이 균형을 맞췄습니다.
야, 이 지존 팀의 이제 노준현 선수가 올라오면서 경기 흐름.
네. 3대 3으로 맞서고 있는 지존과 스칼렛. 1라운드 마지막 트랙 시작합니다.
팀전 마지막 경기에서 그분의 가호를 받는 사람은 누가 될지도 한번 봐야 될 것 같고요.
그렇습니다.
네, 결국 자석이 안 당겨져. 아, 이거 스피드전이죠. 그러니까 그만큼 <laughs> 예, 뭔가가 나를 끌어당기는 힘이 있는 것 같다라고 했을 때 빠른 그 판단 자체가 중요한 트랙이잖아요.
<laughs>
사실 다른 구간보다 결국 거기거든요.
그렇습니다. 네. 만약에 Z존이 여기서 1세트를 가져간다면 2세트를 더 유리하게 끌고 갈 수 있는 상황이고요.
오? 오. Z존?
자, 무리하게 들어가는데 점프!
아,
그래도 라인 블로킹 잘
살짝 네.
김경록 선수.
해줬고요.
아, 쏘리 질러. 아니, 소리 지르면 안 돼요, 여러분. 자, 이렇게 되면은 갑자기 스칼렛!
그렇죠.
흔들립니다.
이거 무게중심 맞춰지자마자 한쪽으로 기울어지기 시작합니다.
자, 지존이 치고 올라옵니다. 아, 스칼렛이 여기서
스칼렛이 무조건 1세트 가야 그 다음에 2세트에서 부담. 아니
자,
근데 조현수 선수 실수?
왜 굳이 무게중심을 다시 맞춰주죠?
그니까요!
그렇죠.
이러면 변수가 생기죠.
자, 박선정 선수가 치고 올라왔습니다. 어느새.
1등 쪽에서도 그러니까 지금 1등 싸움도 되게 치열하고 야, 김지민을 상대로
네.
저 김지민을 선정!
와, 박선정!
라인이 꼬이긴
와!
이거!
했지만, 자, 그리고 그 다음 다행인 건 Z존 팀이 원래 2, 3, 4에서 꼬일 뻔했었는데 그래도 버텨냈어요.
그렇죠. 네.
자, 과연?
자, 여기 한 번 더
그 다음에 자,
자, 마지막 병마 라인
봐야 돼요.
1, 2, 3, 4등 안정적.
봐야겠는데요.
자, 이거는 라인이 꼬일 게 1, 2등 싸움. 1, 2등 싸움 앞쪽도 치열해요.
1, 2, 3 싸움 봐야 되는데요. 선정과 조현수의
자,
제티
싸움!
조현수와 박성준
직서 들어가고요.
SSS.
그리고 김성빈까지.
자, 과연 2, 3, 5, 6 라인 안 원투 스칼렛.
와, 나왔어요.
자, 3등. 근데 제티 다시 역전.
조현수 마지막까지 스탑!
네. 그리고 김성빈, 조현수,
1, 2,
하지만
아! 1, 4, 5, 6.
스칼렛.
이렇게 되면서 결승전 1라운드를 가져가는 팀은 스칼렛입니다.
야! 아니 이게.